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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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갔다 갈게요.
라즈.
네. 그 가바 터졌어요.
<laughs>
<laughs> 왼쪽에 있어, 대선이.
움직임 포착.
나이스. 나이스. 안 돼, 안 돼, 대선이. 저 돌에.
앞에, 앞에, 앞에.
가겨벌 있어요? 여기.
없어요, 없어요. 응.
네, 좀 봐줘, 좀 봐줘.
응.
살렸고, 저거. 아빠 채우세요. 아, 왼쪽. 아, 씨발. 위에 옥상에 있어, 옥상에. 아, 이 새끼 짱, 짱 그려져 있네, 옥상에.
여기는 스트라이커 쓰리. 알겠다. 공격을 개시.
여기도 스나 있었거든요? 저, 저 갑바 좀 사러 갈게요.
근데 나 시체 갑바 있어요? 주유소 쪽에. 주유소 옥상에 있어. 아, 이게 왜. 아. 나이스.
무력화.
아이템 가져가.
나이스. 오케이.
여기 싸운다.
계세요.
오.
아, 나이스, 나이스. 붙을게요, 저도.
어이구.
아, 어. 잠깐, 내가 영님부터, 영님은 살릴 수 있어. 오케이. 갑바 채우고 계세요. 제가 대선님 먼저 살릴게. 오케이. 대선이 한 세 번 살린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적 작전 수행 중.
영님이 카운터 쳐줘야 돼요, 거기서.
여기 있다. 어, 앞에, 앞에.
상공의 적 무인 정찰기.
대선이 갑바.
예.
나무, 나무, 나무 사이에.
알겠다.
<laughs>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무, 무장 안 뿌려? 뿌렸다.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
예.
내려오면 조지죠.
뿌려라.
하나, 둘, 셋. 네, 건물로 하나 들어갔어요. 푸시 갈게요.
일 층에 있고. 뭐야, 왜 싸워? 걔네들? 오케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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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오케이. 또 돌렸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돌렸어. 하나 남았어, 하나. 하나.
Good shot.
Nice. Good shot, good shot.
우후. 이제 주핑 가야 돼요. 어차피 얘네 무장목으로 다시 올 거거든요.
오케이.
무슨 일이.
어.
여기 헬기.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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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헬기도 오고. 가빠펑!
적 이동수단 표시.
나이스.
옥상, 옥상, 건물 옥상. 헬기 내렸어요.
오케이.
헬기 내렸었어요.
나간다. 대선이 앞에. 간다, 간다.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음, 잡으면 되죠.
왜 안 보여?
예. 예. 내렸어요? 아, 씨, 빵발인데? 에이디 알타니? <laughs> 이런 젠장아.
왜요? 아마 자부 있었을 거예요.
왜? 아, 다리 부러졌다고?
같이 올라가, 같이.
혁강아! 혁강아! 여, 어, 영님 씨 뒤에서 씨 쪼고 있었어, 걔가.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무장일 거예요.
자, 잡았어요, 그놈.
여기 뭐야, 이거.
무장 쪽에 잡았어요, 내가.
탑에 올라가 있노.
뭐야, 얘?
쓰러짐.
어, 왼쪽, 왼쪽, 왼쪽! 뒤에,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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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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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찍었어. 앞에. 바로 앞에 한 명. 보인 건 한 명이었어요. 여, 영님은, 영님 한번 터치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영님 한번 터치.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예.
어디, 어디. 아, 두 개 다 있구나.
군수품, 군수품 하나 사올게요. 뭐, 킬스트릭 하나 사시죠. 뭐 사시더라고. 예, 예, 킬스트릭 하나 사시죠.
앞에 저.
저는 군수품 살게요. 아, 눈이 좋으셔.
어, 놀래라.
나는. 애기야, 얘기야, 애기야. 얘가 애기야. 에, 얘가 애기예요?
아군이 군락에 있다. 싸움에서 이기면 복귀할 거다.
아니야? 애가 아니야, 얘는?
핵 얻어 터진다.
죽어라! 나이스! 아,
핵이 저쪽에 있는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
뚫어야지, 뭐.
살렸다.
살렸어. 다운! 하나 다운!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나이스!
와, 뭐야, 얘.
아, 핵, 해킹, 해킹. 아,
아, 한 놈 갑바 채우고 있었어. 아, 까비, 까비. 아이씨, 안 쏘기로 했는데.
카일님이었어. 감사합니다. 아, 왔어? 또? 어, 가야 돼요. 앞에, 앞에. 내렸어. 앞에 대변사님 쪽에 내렸어. 잡았고, 트럭 있는 놈 잡았어요. 또 와? 내렸어. 다운! 제가 살려줄게. 걱정하지 마세요.
밑에 잡았고, 밑에 다 잡았어요.
같이 올라가요. 나이스. 또 있어? 오케이.
목표 포착.
네, 영민 살려주러 갈게. 아, 왔는데?
아이고, 이 층 들어왔어. 아,
적 확인.
카일님이었어요? 아, 어쩐지. 아, 어, 엄청 잘하던데? 어, 씨. 예, 아.
음, 그래도, 어, 위에, 위에. 뭔지 모르겠지만 잡음.
잡았어요? 오케이. 또 시체 가도 되죠?
근데 저기부터 해결해야 될 것 같은데.
네, 멜로디 쪽으로 갔어요, 지금? 아니다. 아, 나 씨, 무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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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무장, 무장부터 못 드세요, 여기 제가.
예. 나이스. 잡았는데? 멜로디님? 나이스, 멜로디님. 어, 잡았어.
<laughs>
잡았고. 세 명, 세 명.
당했다. 이제 너만 남았다. 가스 접근 중.
나이스! 그러니까요. 두 명 더 안에 있는 것 같아, 두 명은.
아, 씨발.
왼쪽. 나이스.
하고. 아, 잘해, 잘해.
아.
애들 잘해.